I wanna get chance, chance, chance on your love, love, love. 이 사랑이 나를 더 반짝이게 해. I wanna get chance on your love. You give me chance. Your love 꿈처럼 찾아와 보석이 빛나듯 두근거려. Your love 내게 너무 소중해. Your love 날 감싸주면 레이디 그 이름에 달 것 같아. Your love 내게 힘이 되는 걸. 미소 짓던 날도 울던 날에도 약속해 언제나 곁에 있을게. I wanna get chance, chance, chance on your love, love, love. 미래의 빛이 내려 나를 비추길. I wanna get chance, chance, chance on your love, love, love. 이 사랑이 나를 더 반짝이게 해. I wanna get chance on your love. You give me chance. I wanna get chance.
멋진 레이디가 되기 위해서 매일 주얼 궁전에서 수업을 받고 있는 뿌띠 레이디들. 그리고 뿌띠 레이디들 중에서 선발된 몇 명의 뿌띠 레이디들은 더 뛰어난 최고의 레이디가 되기 위해서 로열 궁전으로 가게 됩니다. 레이디는 노력하는 사람이랍니다. 여러분의 건투를 기원합니다.
나 루비야. 로열 궁전을 소란스럽게 한 조커의 정체는 레이디 렉터였지 뭐야. 레이디 렉터는 자기가 레이디 주얼이 되려는 생각에 여러 가지 사건을 일으킨 거였다고 해. 하지만 렉터한테는 여러 가지 마음이 있어서 분명 굉장히 가슴이 아파서 괴로웠을 거라고 생각해. 레이디 렉터는 목숨을 바쳐 괴물을 쓰러뜨리고 사라졌어. 이제 어떻게 되는 거야?
젠장. 널 원래대로 되돌릴 방법을 잃고 말았어.
미노아.
렉터라면 널 원래대로 되돌릴 수 있었을 텐데. 다른 방법은 없는 걸까? 있다면 뭐든지 할 수 있어.
괜찮아, 미노아. 난 이렇게 너랑 이야기할 수 있는 것만으로도.
무슨 소리야? 널 반드시 밖으로 꺼내겠어.
아직 살아남은 녀석이 있었구나.
엘레나!
넌 뒤로 물러나 있어.
너야말로 물러나 있어. 난 이 녀석들을 용서 못해.
네가 나설 차례는 없어. 지금 네 마음은 완전히 빈틈투성이야. 그래선 괴물한테 이길 수 없어. 주얼랜드의 질서는 내가 되찾겠어.
역시 엘레나, 스스로 운명을 바꾸려나 보구나.
로사,
왜 그래?
잠깐만 나 혼자 있게 해줘.
엘레나. 어? 거꾸로? 운명이 반전된다?
말도 안 돼. 어떻게 내 안에 괴물이 들어온 거지?
너는 약하다.
뭐라고?
파고들 틈 따윈 얼마든지 있지.
당장 나가지 못해!
그럴 수는 없다.
우리는 그동안 동료를 너무 많이 잃었어.
문제는 아무것도 해결되지 않았는데 말이지.
있지. 이 최후의 지팡이가 있으면 자꾸 나쁜 일이 일어나니까 갖다 버리는 게 어떨까?
최후의 지팡이가 없으면 혼돈의 문을 닫을 수 없어. 하지만 최후의 지팡이를 쓸 사람이 이제 없어.
내가 있잖아.
너는 혼돈의 열쇠 구멍을 계속 지켜줘.
제가 하겠어요.
어?
저한테 최후의 지팡이를 쓰게 해주세요.
넌 아직 뿌띠 레이디야.
그럼 한시라도 빨리 최고의 레이디로 선발해주세요.
하지만
크라운, 그것도 포함해서 앞으로의 대책을 세워야 해.
하지만 지금 상황에 과제 스테이지를 계속하는 건 무리야.
안타깝지만
있지. 버릴 수 없으면 이 지팡이를 숨겨놓는 건 어때? 응? 숨기자고? 저기 좀 봐봐. 이 지팡이 때문에 다들 또 초조해하고 있잖아.
최후의 지팡이를 저한테 맡겨주세요. 혼돈의 문이 다시 열리게 되면 어차피 누군가가 지팡이를 써서 막아야 하니까요.
그럼 안 돼, 엘레나. 그런 짓을 했다간 엘레나는 소중한 것을 잃어버리게 된다고.
나한텐 이제 잃어버릴 만한 것도 없어.
어?
엘레나.
아?
자, 빨리 최후의 지팡이를 나한테 줘.
회의 결과 최후의 지팡이는 최고의 멘토인 루비가 맡기로 했습니다.
그게 무슨 소리야?
루비가 최고의 멘토인가는 둘째치고 최후의 지팡이는 신중하게 사용해야 해. 더 이상 불행한 사람이 늘어나지 않게 말이야. 맞아, 맞아. 역시 루아야. 설득력이 있다니까.
그건 멘토가 갖고 있을 물건이 아니야. 빨리 나한테 줘.
엉덩이.
엉덩이?
팡팡.
거기서!
아? 루아! 루아, 도망쳐! 아, 여보세요? 나 루비인데 부탁할 게 있어. 힘을 빌려주지 않을래? 카인, 어떡하지?
지금은 최후의 지팡이를 누가 갖고 있든 마찬가지야. 문제는 혼돈의 문이 다시 열릴 경우야.
혼돈의 문을 완전히 닫기 위해선.
클레어! 방으로 데려가자.
거기서! 루아야, 여기! 이리로 던져! 왜 그렇게 갖고 싶어하는 거야?
저기서 뭘 하는 거지?
엘레나! 와, 위기다! 루비!
빨리 나한테 넘겨.
루비, 우리 왔어. 무슨 일이야, 루비? 받아! 갑자기 이게 뭐야? 가네, 도망쳐! 최후의 지팡이를 뺏기면 절대로 안 돼! 이쪽이야, 가네! 부탁할게! 자꾸 이쪽으로! 부탁할게! 루아, 자! 이 술래잡기는 대체 뭐야?
이거 릴레이 달리기 하는 것 같아.
자, 이리 줘.
아쉽게 됐네요. 이건 부시지롱.
루비?
저기 엘레나, 최후의 지팡이는 우리한테 맡기는 게 어때? 버리거나 하지 않을 테니까. 어? 엘레나, 왜 그래?
내 몸속에 괴물이 들어왔어.
어?
최후의 지팡이를 써서 나랑 같이 괴물을 소멸시킬 거야. 레이디 렉터가 한 것처럼.
그건 무모한 짓이야.
빨리 빨리 최후의 지팡이를 넘겨줘. 그렇지 않으면...
그치만 그렇게 하는 건 안 돼. 아, 엘레나!
루비 목소리야? 대체 뭐지? 어? 뭐야? 저 모습은 설마?
무슨 소리지?
대체 무슨 일이람?
어?
으아! 도망쳐! 으아! 오지 마! 으아! 오지 마!
엘레나!
엘레나, 대체 어떻게 된 거야? 엘레나가 괴물한테, 괴물이 엘레나한테. 그럴 수가. 설마 엘레나한테 저런...
저 녀석, 아까 날 구해줬을 때가 문제였나?
네가 나설 차례는 없어! 괴물한테 이길 수 없어! 쥬얼랜드의 질서는 내가 되찾겠어.
이러다간 또다시 혼돈의 문이 열릴 거야.
내가 가볼게.
나도 같이 갈게.
엘레나, 그만해! 엘레나!
지금 엘레나를 불러도 소용없어. 그녀 안에 들어간 괴물을 제거해야 돼.
그럴 수가.
움츠러들거나 피하기만 해선 안 돼.
지금은 엘레나를 막아야 해.
저리로! 저쪽으로 피해라!
엘레나.
엘레나를 유인해줘. 루아는 잘 도망쳐야 해. 얘들아, 부탁할게.
자, 가자!
여기야, 여기! 최후의 지팡이는 여기 있어!
이럴 수가. 엘레나가 괴물한테 사로잡히는 일이 생기다니.
로사.
그렇게 정의감이 넘치는 엘레나가.
약한 애들을 괴롭히다니 창피한 줄 아시지?
뭐라고?
빨리 가자.
저기, 고마워.
너희들도 좀 더 용기를 내서 맞서보는 건 어때?
안녕? 내 이름은 로사라고 해. 널 뿌띠레이디 후보생으로 주월궁전에 초대하고 싶어서 그러는데.
레이디 주얼이 주얼랜드의 평화와 안정을 책임진다는 게 사실이야?
맞아. 그걸 위해서 권한이랑 힘을 갖게 되지.
그럼 내가 레이디 주얼이 될 수밖에 없겠구나.
그거야 뭐 나도 되면 좋겠다고 생각하긴 하지만.
주얼랜드엔 앞으로 변화가 필요해. 내가 전부 바꿔버리고 말겠어.
저기, 그 전에 내가 충고를 하나 해줘도 될까?
그래.
모두의 선택을 받아서 최고의 레이디로 선발된 사람이 레이디 주얼이 되는 거니까 다른 사람이 싫어할 만한 말은 피하는 게 좋아.
그런 걱정은 할 필요 없어. 난 내가 가진 힘만으로 레이디 주얼이 될 테니까.
네. 아마 괴물은 그런 엘레나의 마음속 빈틈에 파고 들어간 걸 거야.
엘레나의 누구 도움도 필요 없다는 태도가 문제가 됐다는 건가?
괴물의 정체는 뭘까?
어?
어?
사람의 마음에 파고 들어온다면 괴물한테도 마음이 있다는 거 아니야?
그런 건 이제까지 생각해본 적이 전혀 없어.
여기! 여기야!
리코더인 걸 들킨 모양이네.
아부.
얌전히 사라지시지!
주얼 화살이야. 주얼 화살로 엘레나 속 괴물을 정화시키는 거야.
엘레나를 주얼 화살로 공격하겠다는 소리야?
괜찮아. 괴물한테만 효과가 있을 거야. 나나!
어? 나 말이야?
너라면 할 수 있어.
좋았어. 그럼 우리 시작해보자, 나나야. 응, 해보자. 루비 나나, ready go! 예! 멘토들은 모두 지금 빨리 주얼패드에 접속해줘. 아? 나나야, 왜 그래?
지금 괴물을 공격해도 되는 걸까?
나나야, 그게 무슨 소리야?
모르겠어. 괴물을 공격해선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
너 못하겠다는 얘기야?
저기 카이엔, 괴물이라는 건 대체 뭐야?
아니, 뭐냐니.
루아! 누가 좀 도와줘! 루아를 도와줘!
릴리안!
멘토들아, 나에게 힘을 줘!
릴리안! 릴리안이야!
릴리안!
릴리안이다! 선생!
부탁이야, 민호아.
너 진짜 괜찮아? 문제 없는 거야?
그래, 어서!
모두의 마음을 이 화살에 담아서!
모두의 마음을 이 화살에 담아서! 이 사랑을!
이 사랑을!
발사!
발사!
우와, 해냈다!
괴물이 사라지지 않아.
아, 그럴 리가 없는데.
괴로워하고 있어.
엘레나가 괴로워하고 있어.
엘레나도.
괴물도 이럴 수가.
주월 화살을 한 발 더 쏴야 하나?
모르겠어. 하지만 이대로라면 똑같을 거야.
엘레나를 도와줘! 제발 누가 구해줘!
엘레나! 로메오, 안 돼! 괴물이 아직! 내가 구하겠어! 내가 구해주겠어! 로메오! 엘레나, 너는 강한 사람이야. 너는 괴물 같은 거에 절대 지지 않아. 괜찮으니까, 엘레나. 내가 곁에 있으니까! 로메오! 엘레나!
떨어져, 괴물! 엘레나한테서 나가버려! 내가 가진 모든 힘을 엘레나를 위해서!
로메오!
엘레나!
엘레나, 엘레나.
나 괜찮아, 로메오. 의식은 확실히 있어. 괴물한테 몸을 빼앗겼을 때도 의식은 있었어. 괴물이 가르쳐줬어.
어? 괴물이?
내 마음에도 괴물이 파고들어올 틈이 있었다고 말이야. 나 혼자서도 뭐든지 할 수 있다고 생각했어. 그래서 누구의 손도 빌리지 않고 괴물을 제거하려고 했었어. 아무것도 할 수 없었어.
그래.
어쩔 수가 없었어. 난 계속 혼자였으니까.
이제 넌 혼자가 아니야.
뭐?
네가 사랑하지 않아도 돼. 하지만 난 사랑하고 있어.
로메오.
엘레나, 난 너의 킹이 되고 싶어.
릴리안, 이제 밖으로 나온 거야?
그런 것 같아. 하지만 미안해.
어?
더 이상은 버틸 힘이 없어.
릴리안!
이번에야말로 정말로 안녕.
릴리안!
로아? 지금은 자고 있을 때가 아닌데.
로사는 어디로 간 거야?
어? 이건 로사의 눈동자인 잉카로즈야. 설마?
난 이제 어떻게 하면 좋을까?
괜찮아. 같이 생각해보자.
로사는 어디로 간 거지?
로사라면 여기에 있어.
아?
로사는 엘레나를 위해서 힘을 다 써서 보석으로 돌아가 버렸어.
뭐? 이 보석이 로사였어?
레이디 쥬얼펫 다음 이야기.
운명의 주얼 화살!
우리들이 힘을 합쳐 뿌띠레이디를 이끌어주자. 태양이 빛이 나는 지평선 저 너머에는 조그만 희망의 꿈이 반짝이며 빛을 내지. 느슨하던 운동화 끈을 잡아매고서 준비 오케이. 세상의 문을 열고 나가 대지를 강하게 딛고 너와 내가 함께 한다면 두근두근 가슴 뛸 거야. 너와 내가 함께 한다면 무엇이든 해낼 수 있어.